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사이코 도깨비입니다. 여러분들 굉장히 반갑습니다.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. 저 드디어 자동차 샀습니다. 야삐! 안 좋은 소식도 있어요. 갤로퍼를 폐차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갤로퍼 거의 2년 동안 타면서 정 많이 들었는데 폐차를 이제 한 2주 있다가 해야 돼요. 그리고 안 좋은 소식이 또 있습니다. 자동차를 이제 사면서 돈을 다 써가지고 이제 라면만 먹어야 됩니다. 라면도 못 먹을 수도 있어요. 그래도 뭐 자동차 샀으니까 자동차에서 먹고 살면 되지. <laughs> 자, 제가 어떤 차량을 샀는지 일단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이제 계약만 했고 자동차 나오려면 좀 기다려야 돼요. 그래가지고 제가 사진으로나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이제 <laughs> 어떤 녀석인지 한번 봅시다. 렉스턴 스포츠 요 녀석입니다. 제가 사실 막 그 전부터 이제 자동차 뭐 살지 생각 많이 하면서 일단 결정한 차가 있었는데 바로 니로라는 차였어요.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니로를 사면은 진짜 한 달도 안 돼서 후회를 할 것 같았어요. 그래가지고 렉스턴 스포츠 요 녀석을 봤는데 아, 꽂혔어요. 이거 아니면 절대 안 삽니다. 렉스턴 스포츠 아니면 안 사. 딱 요 생각으로 렉스턴 스포츠 골랐어요. 저 진짜 니로나 뭐 스포티지, 뭐 투싼, 그 코란도 새로 나온 거 그거랑 뭐 여러 가지 차 많이 봤는데 아, 그거 사면 진짜 저 후회할 뻔했어요. 저 큰일 날 뻔했어요. <laughs> 제가 니로를 왜 봤었냐면은 연비 그거 하나만 보고 <laughs> 이제 살려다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. 자, 렉스턴 스포츠 어떻게 생긴 녀석인지 한번 봅시다. 자, 요 녀석이에요. 굉장히 멋있죠? 자, 사진을 쭉 내리면서 보면은, 이야, 이거 기어도 이거 멋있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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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바로 이 녀석입니다. 자, 여기 뭐야, 79.2% 고장력 강판. 모르겠고. 야, 이거 보세요. 바로 이 녀석입니다. 360도 한번 회전해 볼까요? 뭐야? 뭐야? 오! 자, 이거구나. 오. 자, 이 녀석입니다. <laughs> 우. 자, 색깔을 딴 걸로 넣어볼까? 여러분들 색깔 어떤 게 예쁜지 한번 보세요. 자, 이거는 처음에 본 거 이거 하얀색이고 실버. 자, 이거 블랙이고요.
블랙. 저는 이제 색깔을 이미 정하긴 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색깔 마음에 드시는지 보세요. 저는 이미 정했어요, 사실. 자, 이거 그레이. 이 마블 그레이 색상. 자, 이거는 인디안 레드. 자, 인디안 레드. 보셨죠? 저는 이미 솔직히 색깔 다 정하고 이미 다 정했어요. 계약하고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일시불로 차를 샀습니다. 예? 전재산 털어가지고 말이죠. <laughs> 사실 전재산 털어도 이게 차값이 안 돼서 집에서 해줬어요. 자, 여기 이렇게 생겼고, 라디에이터 그릴. 라디에이터 그릴. 야, 이거는 뭐 산속에서 여기 뒤에 올라가서 사진 찍고 있는 거고요. 야, 씨, 봐라. 요거 봐라, 요거. 어? 일반 모드, 뭐 애니메이션 모드, RPM 연계 모드. 이게 뭐지? 이거 뭔지 모르겠고요. 열선 스티어링 휠. 아, 이 뭐야, 이거는 그 모든 차에 있는 게 아니잖아. Deck power outlet. 차량 외부에서 전기기구를 별도의 어댑터 없이 사용 가능하여 야외 활동 시 편의성을 제공. 근데 이거 뭐야? 시거잭이잖아. 시거잭으로 <clears throat> 뭐 쓸 수 있나? 여기 있는 적혀있는 거는 모든 자동차에 기본적으로 있는 것들 그런 거고요. 이건 중요하지 않고. 자, 여기 등급이 막 여러 개가 있어요. 와일드, 어드벤처, 프레스티지, 노블레스. 자, 와일드를 보면 2300만원인데, 씨, 여기 혹했어요. 근데 보니까 와일드는 수동 변속기. 수동 변속기가 이거잖아요. 기어. 아, 그거, 아, 수동, 기어 넣는 거 불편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안 하려고요. 여기에서 이제 자동 변속기로 하면은 170만원이 추가돼요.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와일드 단계는 뺐어요. 그래서 어드벤처 단계로 왔어요. 저는 어드벤처. 근데 206만, 아, 뭐야, 2606만원이네요. 근데 여기서 추가가 된 게 뭐 자동 변속기하고 뭐 이런 거 추가됐는데 뭐 300만원이나 올라? 이거 추가됐다고? 자동 변속기하고 18인치 알로이 휠, 휠 여기는 17인치인데 18인치로 됐고, 뭐 타이어, 뭐 헤드램프, 이게 300만원이라고? 이거 좀 비싼 거 아니야?
<clears throat> 자, 아무튼간에 저는 어드벤처 단계로 이제 선택을 했어요. 그리고 뭐 옵션 뭐 여러 개 넣었는데, 어드벤처 2606만원, 프레스티지 2749만원, 노블레스 3085만원. <clears throat> 비싸네. 자, 여기 옵션 같은 거 더 넣으면은 훨씬 비싸지겠죠. 견적 내고 이미 샀는데, 자, 아까 제가 선택한 거 어드벤처 샀어요. 여기 이거는 이제 수동인가봐요. 자, 어드벤처 하고 이제 옵션을 자, 요거 이제 safety sunroof 안 하고요. 이거 뭐야, 사트로닉 시스템, 이거 그 사륜 넣는 거 그런 거에서 안 했고, 실제로 이제 사륜 별로 쓸 일이 없어가지고 안 넣었어요. 자, 차동기어 잠금 장치, 이건 뭐 험로 탈출 장치인데 막 산 같은 데 가니까 이제 필요할 것 같아서 넣었어요. 패션 deck rack, 요거는 이제 안 넣었어요. 요거는 이제 필요 없는 거라서. 패션 deck rack이 이거더라고요. 여기 차 뒤에 요거 보이시죠? 자, 요거. 자, 마우스 있는데 보시면 요건데, 이거 안 넣었고요. 자, smart mirroring package. 자, 이거는 제가 여기에 smart mirroring package가 포함되어 있어서 여기 9.1인치 내비게이션에 넣었어요. 자, 넣고, 사이드 커튼 에어백 안 넣었고요. Smart driving package, 이거는 이제 안전 때문에 넣었고요. 통풍 시트, 저는 돼지기 때문에 이제 통풍 시트가 이제 필요할 것 같아서 넣었어요. 자, 그리고 이 사이드 스텝은 안 넣었고요. 고정식 사이드 스텝, 전동식 사이드 스텝. 자, 요거는 이제 차량 밑에 여기 발판인데 이거 안 넣었어요. 전동식 사이드, 이거 아니고 슬라이딩 베드. 자, 요거는 이제 안 넣었어요. Hardtop, top 종류는 안 넣었어요. Top 안 넣고, 이제 블랙박스 다 거야. 자, 여러분 중요한 건 무엇이냐? 블랙박스 요거 이제 안 넣었어요. 이거 말고 좀 더 좋은 걸로 이제 살려고 이거 안 넣었고, 자, wing bar edge 필요 없어서 안 넣었고요. 스포츠 페달 넣었어요. 자, 스포츠 페달 넣었고, 이거 door spot lamp. 자, 이건 좀 멋있을 것 같아서 넣었어요. 발전기 안 넣었고요. 아, 이거 좀 혹하긴 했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발전기가 무슨 299만원이야. 300만원. 그래서 안 넣었어요. 자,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넣었고요.
이거 아닌데? 더 넣었는데? 또 못 뺐지 내가? 아, 맞아. Skid plate 이거 넣었어요. 이거 넣었어. 아, 이거다. 그래가지고 요 정도 넣으니까 이제 2910만원이 나왔어요. 2910만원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말이죠. 이제 조기 폐차를 한 다음에 신차를 구매를 하면은 개별 서비스에 감면 혜택이 있는데 왜 렉스턴 스포츠는 안 해주는 거야? 아우 씨, 렉스턴 스포츠의 개별 서비스에 감면 혜택 없어가지고 아주 화가 났어요. <laughs> 그래도 혜택이 없다고 해도 무조건 렉스턴 스포츠 갈 거예요. 다른 차 절대 안 봐요. 안 해. 니로 살려고 그랬는데, 아, 니로 샀으면 진짜 땅을 치고 후회했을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지금은 이제 그렇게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제가 이제 이 차를 타다가 또 이제 갑자기 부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. <laughs> 로또를 맞거나 아니면은, 응? 자동차 이제, 아, 뭐 유튜브가 갑자기 흥행을 해가지고 뭐 돈을 많이 벌거나 하면은 중간에 또 이제 더 간지나는 차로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 정도만 했고, 이 차 나오는데 한 2주 걸리거든요. 아, 굉장히 기대된다. 근데 중요한 건 말이죠. 이제 라면만 먹어야 돼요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<laughs> 돈 이제 한 푼도 없어요. <laughs> 캐로퍼도 이제 폐차해야 되고. 당분간 조금 힘들게 살아야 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진짜 여유가 없어요. 아이고, 라면도 마지막이네. 응? 차 계약하고 왔고 빨리 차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기대됩니다. 야삐! 자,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쌍큐!